장관님, 서산 지역의 대산 당진 고속도로 현재 공사 중이시죠?
네. 네.
네. 고속도로 종점 방곡 교차로에서 불과 2km 떨어진 지점에 지금 현재 제1야당 대표의 배우자가 214평의 땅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지목은 창고용지인데요. 저는 제2의 양평고속도로 사안이라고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제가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해당 화면 보시면요. 해당 필지 포함 2840평 원래 임야였는데 2016년도에 서산 지역 유지인 대산종합개발이 17억에 매입을 했습니다. 현재 호가를 저희가 시세를 문의해 보니까 평당 최대 400만 원 정도까지 나가니까 합계 금액이 113억이 나옵니다. 10년 만에 한 10배 정도 가까이 수익이 난 거죠. 신탁원부를 저희가 가져왔는데 신탁대에 있습니다. 신탁원부를 보니까 2020년 7월 달에 이 회사가 교보자산신탁에 해당 필지 전체를 신탁을 했는데 신탁 원본가액은 당시 감정가에 해당하는 57억 원 정도입니다. 한 4년 만에 3배가 뛴 거죠. 그래서 제가 보니까 해당 그 대표 배우자께서는 부동산 재산 신고를 했는데 신탁 원부에는 우리 그 해당 대표나 배우자의 이름이 전혀 등장하지가 않습니다. 전형적인 부동산 투기할 때 이름을 숨기기 위한 방식으로 의심이 됩니다. 하나씩 따져보면 해당 대표는 출마 준비를 위해 2020년 6월경 광주지방법원 부장판사에서 퇴직을 했는데 부장판사 재직 시에도 해당 건설업체와 유착관계가 있는지 의심이 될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21년 7월에 해당 필지가 임야에서 창고용지로 지목 변경이 됩니다. 이때 해당 대표 배우자가 해당 214평 정도 되는 거를 분양을 받았거나 지분 투자를 한 것으로 봅니다. 대산 당진 고속도로는 19년 9월부터 설계에 들어갔습니다. 배우자가 이 정보를 알고 해당 그 고속도로 종점이 땅에서 2km밖에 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노른자 땅이라고 생각을 해서 투기 목적으로 토지를 매입 또는 지분 투자를 한 걸로 의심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당당하다면 해당 토지와 관련된 지분매매 계약서나 분양계약서를 공개를 해야 되는 사안입니다. 조금 더 들어가 보면요. 2022년 6월 해당 대표가 재보궐선거에서 국회의원으로 당선이 됩니다. 마침 고속도로는 2022년도에 타당성 재조사를 했습니다. 타당성 재조사 과정에서 국회의원 신분을 취득한 해당 대표가 본인 또는 배우자의 이익을 위해서 영향력을 행사한 거 아닌지 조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더 가관인 거는 해당 대표는 국회의원 당선되고 곧바로 예결위원으로 활동을 하면서 관련 예산을 2022년도 연말에 직접 통과를 했습니다. 통과시켰습니다. 명백한 이해충돌 사안으로 보입니다.
배우자는 2022년 이후 국회의원과 관련돼서 공직자 재산 신고를 했는데 현재 가액을 6억 정도로 신고를 했습니다. 공시지가 기준으로 신고한 것 같은데 실제 호가 기준으로는 최대 8억 5천 정도로 지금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5년 전 2020년도에 분양을 받으셨으니까 5년간 보유를 한 것으로 파악이 됐는데 그 사이에 지목 변경이 있었고 고속도로 공사 등으로 당연히 지가가 무지막지하게 상승을 한 사안입니다. 투기가 아니라면 신탁 원부라든지 등기부 이렇게 전혀 이름이 등장하지 않는 방식으로 부동산 거래를 했다는 것 자체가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장관님, 이거 부동산 실명법 위반 소지도 있는 것 같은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네, 좀 자세히 조사를 해봐야 될 사안이라고 보고 있고요. 다음 따져보겠습니다.
해당 필지에 대해서 장관님 조사 또는 단속을 당연히 해야 되겠죠.
네. 네.
토지 거래상 제가 몇 가지 의심 사례를 말씀드렸고 의혹을 말씀드렸는데 불법이 있거나 특히 부동산 실명법 위반이라든지 이런 위반사항이 있다라고 하면은 해당 지자체, 국세청, 경찰과 함께 조사 또는 수사를 진행을 해야 된다라고 보고 필요하면은 특검도 해야 된다고 봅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일단 저희 국토부에서 할 수 있는 그런 타 기관이라든가 여러 기관과의 협력할 수 있는 부분 협력을 해 나갈 생각이고요. 다만 이제 국회 논의에서 결정된 사안은 국회에서 논의해서 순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국회 차원에서도 저희가 얘기를 하겠지만은 국토부 차원에서도 해당 거래 불법상에 대해서는 강한 의지를 가지고 지켜보셔야 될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다음 거 하나 물어보겠습니다. 지난 10월 27일 김건희 특검이 그 금두꺼비 혐의를 받고 있는 이배용 전 국가교육위원장 이사장으로 있었던 한지살리기 재단을 압수수색했다고 합니다. 뉴스 들으셨죠?
네.
이 지금 대통령실 업무수첩인데요. 윤석열 대통령 재직 당시에 윤석열 대통령실에서 재직한 업무수첩입니다. 이 수첩이 뭐냐? 전통 한지로 지금 특수 제작이 돼 있습니다. 겉부분도 당나무의 그 가죽 성분을 추출을 해가지고 만든 특수 제작된 부분입니다. 사진을 한번 보면요. 김건희 씨가 한지로 된 가방을 여러 차례 해외 순방에 활용했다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제가 왜 장관께 이 김건희 여사 한지 가방을 말씀드리냐면 이 부분이 삼부토건과 연결이 되기 때문입니다. 2023년 2월 DYD라는 화장품 유통업체가 700억 정도를 투입해서 삼부토건 지분 8.85%를 확보해서 삼부토건의 대주주가 됩니다. 2023년 2월이면 우크라이나 재건사업 추진과 삼부토건 주가 조작과 관련된 시도 직전입니다. DYD가 주가 조작에 크게 관여한 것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내용입니다.
이 DYD라는 회사하고 또 GIC 클라우드라는 회사가 등장을 하는데요. GIC 클라우드라는 회사는 바로 이 김건희 씨에게 한지와 관련된 내용을 소개를 하고 활동을 같이 했던 내용입니다. DYD와 GIC 클라우드가 보증관계가 있었는데요. 약정서를 봤더니 2019년 5월 DYD는 GIC 클라우드 사업 관련해서 2억 3,200만 원을 연대 보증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경제적 공동체라는 내용이죠. 연대보증 관계를 볼 때 DYD와 GIC 클라우드는 사실상 경제적 공동체였고 삼부토건 주가 조작을 시도했고 GIC 클라우드 대표였던 사람은 국내를 연계해서 한지 명품가업 사업을 김건희와 연계 추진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거 관련된 내용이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하고도 삼부토건이 연결되기 때문에 연결되는 겁니다. 장관님, 제가 말씀드린 이 내용, 보증관계라든지 삼부토건의 주가 조작 실행, 한재가방 관련 의혹 등을 삼부토건과 연관된 회사들의 의혹이 전혀 해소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해관계가 어느 정도로 연결돼 있는지 명백하게 밝혀야 되는데 삼부토건 주가 조작 관련해서 국토부도 잘못이 없지 않습니다. 따라서 내부 조사 진행하신 이후에 관련 내용을 특검에 추가 고발하는 것을 적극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예.